좀 한국이 지금 크게 발발한 게 이월이잖아요. 그러면은 육, 팔 주 후, 뭐 사월이면 약해질까? 그때까지는 칩거, 손 닦기, 사람 피하기. 예, 안녕하십니까, 강원국입니다. 그 지금 계속 코로나 십구 때문에 전국, 전 세계가 지금 난리입니다. 그래서 저는 코로나 십구보다 더 센 전염병, 그러니까 이 바이러스 전염병의 어머니인 스페인 독감을 좀 분석을 해보면은 우리가 좀 배울 수가 에, 있는 게 있을까, 그리고 이 코로나 십구라는 이 역병이 언제 끝날까, 그걸 조금 예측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제가 공부를 좀 시작했습니다. 네, 그, 이게 이제 독일 같은 경우도 이 코로나 십구 환자가 한 몇 주 동안 계속 열여섯 명으로 쭉 갔었는데 갑자기 지난주부터 이제 늘어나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이제 이월 이십구일에 환자가 팔십 명 정도 됩니다. 예, 한국은 지금 이월 이십구일, 지금 이제 삼천백 명인가 그런 것 같고요. 네, 제 주식은 뭐, 네, 좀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최대 바이러스 재앙, 스페인 독감을 공부해보자 해가지고 제가 책을 읽기 시작했죠. 참고로 당연히 저는 전문가가 아닙니다. 저는 주식 전문가도 아니지만 그래도 주식은 딴 사람들보다 조금 더 많이 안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생물은 제가 고등학교 생물 시간에 잠만 잤습니다. 에, 잠을 자진 않았고 게임을 했었죠. 뭐 오목, 그 체스, 뭐 바둑 이런 거 독일에서 할 수 있습니다. 카드놀이 이런 거 했고요. 야, 그때 좀 유심히 새겨들을 걸. 어쨌든 제가 지금 새로 공부한 내용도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네, 그리고 제 관심은 사실 이거죠. 음, 스페인 독감은 도대체 어떻게 끝난 건가? 그러면 코로나도 비슷하게 끝나지 않을까? 그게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그 아마존에서 가장 많이 팔린 책을 한번 찾아봤죠. 이게 그 The Great Influenza, 존 베리라는 사람이 쓴 책인데 이 책이 아직 번역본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읽었는데 오백 페이지라서 좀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어, 정말 놀라운 거는, 네, 한국에 지금 인구가 오천만 명 정도 있다라고 하는데 이때 스페인 독감 때 와, 진짜 이 정도 사람이 전 세계에서 죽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삼분의 이는 한 이십사 주 만에, 그러니까 이제 천구백십팔 년 말에, 예, 어마어마한 사람이 정말 죽었습니다. 네, 스페인 독감이 스페인에서 발발한 거 아닌 거는 아시죠? 천구백십팔 년에 당시 일 차 세계대전 쾅쾅쾅 하고 있었는데 당시 스페인은 중립국이라 언론이 상대적으로 자유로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 에, 독감에 대해서 보고도 하고 막 많이 이랬는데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스페인 왕이 독감에 걸려가지고 이게 크게 보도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딴 나라들도, 어, 이게 미국 독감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스페인 독감, 스페인 독감 이렇게 해가지고 스페인 독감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당시 다른 나라 언론은 군대 사기를 떨어뜨린다 해가지고 그 역병, 전염병, 독감에 대한 보도를 일치 안 하거나 아주 적게밖에 안 했다라고 합니다. 네, 베리의 책은 이제 미국 중심으로 쓴 책이고요. 그리고, 음, 이 전염병 자체도 미국 캔사스 주에서 발발했다고 하는데, 네, 위키피디아 같은 데 보면은 그게 프랑스 또는 중국에서 생겼다라는 설도 있습니다. 뭐 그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죠.
네, 이게 삼 대 파도가 있었는데 천구백십팔 년 봄에 일 차 파도, 천구백십팔 년 그 가을에 이 차 파도, 그리고 천구백십구 년 그 봄에 삼 차 파도, 이렇게 이제 세 개의 웨이브가 있었는데 일 차 파도는 별 크게 심각하지 않았는데 이 차 파도가 정말 아비규환의 극치였습니다. 책에 보면은 정말 끔찍한 게 굉장히 많이 묘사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십구 금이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거의 칠십구 금 얘기거든요. 그래서 자세한 얘기는 생략을 하겠고요. 어쨌든 확실한 거는 전쟁터에서보다 전염병으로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이렇게 막 사람들이 죽어버리니까 가족 붕괴, 사회 붕괴, 지인 네트워크 붕괴, 어, 전체 그 문명이 거의 몰락하는 그런 수준이었습니다. 왜냐면은 아무리 가족이라 하더라도 제가 이제 걸렸으면 나도 이제 옮길 수 있는 건데, 어, 나 쟤 치료하기가, 아, 좀, 좀 그렇잖아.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가족도 이제 망가지고 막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 바이러스는 정말 사냥꾼처럼 지구 끝까지 인간을 찾아가지고 인간들을 죽이기 시작했습니다. 인도에서 이천만 명이나 죽었대요. 와, 러시아, 이란이 인구의 칠 퍼센트 사망. 피지, 피지는 이제 그 백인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 에, 그 독감에 대한 면역 체계가 부족해가지고 픽픽 쓰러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십육 일 만에 인구의 십사 퍼센트가 죽었고요. 제가 지금 있는 이 프랑크푸르트, 여기서도 그 독감 때문에 입원하는 환자 중에서 이십칠 퍼센트가 죽었다고 합니다. 와, 그래서 총 전 세계적으로 이천백만 명에서 일억 명이 죽었다고 하는데 한 오천만 명 정도가 맞을 거리라는 게 가장 강력한 설인 것 같습니다. 어, 끔찍하네요. 진짜 끔찍해. 아, 코로나가 이렇게 만드는지, 그죠? 네, 그때 정치 상황을 보면은 정말 골 때렸습니다. 그 당시 이제 천구백십칠 년에 미국이 일 차 세계대전에 참전하게 되었는데요. 그 전에 윌슨 대통령은 계속 이제 빼려고 했습니다. 미국이 어떻게 하든 전쟁에 참여하지 않도록. 근데 어떤 계기가 있어가지고 이제 빡 돌아가지고 천구백십칠 년부터 미국은 그 일 차 세계대전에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 윌슨 대통령이 이거였습니다. 오케이. 야, 나는 정말 평화를 지키고 싶었으나 니네들이 나를 건드렸지. 이 개새끼들아. 뒤졌어, 이 독일놈들아. 우와! 해가지고, 예, 아예 독재 그 국가로 전국을 바꾸면서 이제 그, 에, 전쟁 체제로 들어가게 됩니다. 미국이 그 전에도 그 후에도 이렇게 독재적으로 간 나라, 적이 한 번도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독감 얘기 이런 게 굉장히 거슬리죠. 이런 거 하면은 군인들이 뭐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래서 다 쉬쉬하고 다 맞고, 그리고 이제 군 부대에서 전염병이 엄청나게 빨리 돌기 시작했는데 그냥 무시했고 거기 있는 사람들을 그냥 프랑스로 보냈습니다. 야, 그, 그 프랑스에 가는 배에 탈 때는 그러니까 증상이 있나 없나 그것만 확인하고 이제 태웠는데 당연히 얘네들은 타가지고 배에서 증상을 보이기 시작해서 배에 탄 백 명 중에서 여섯 명이 죽었다라고 합니다. 배 안에서. 정말 끔찍하죠. 그죠? 지옥이죠, 지옥. 네, 그리고 이제 나머지 구십사 명은 이 전염병을 열심히 유럽에서 퍼뜨렸겠죠. Hi 프랑스, Hi 영국, 하, take my virus 이렇게 했겠죠. 그죠? 네, 그리고 더 골 때리는 거는 당시 이제 미국 정부가 돈을 조달해야 되니까 이런 Liberty Bond, 어, 이게 되게 무섭게 보이죠. 이거 자유여신상, 그죠?
야, 너 그 자유채권 안 사면 뒤졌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은 당연히 국채를 사줘야 되는 거. 그게 이제 애국이라라고 이제 막 주입식 교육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제 필라델피아 당국도 골 때리죠. 아씨, 지금 전염병이 돌고 있는데, 아, 우리 지금 이 자유채권 판매 행사, 이 그레이트 이벤트, 이거 해야 돼 말아야 돼? 에이, 모르겠다. 그냥 하자! 해가지고 네, 이 행사에 수십만 명의 필라델피아 사람들이 참여를 했는데, 네, 이 사람들이 바로 다음날부터 이제, 에, 네, 독감에 걸리기 시작해가지고 막 죽어나가기 시작했죠. 총 필라델피아에서 오십만 명 이상이 이 독감에 걸려가지고 오만 명 이상이 죽었다라고 합니다. 끔찍해요, 끔찍해. 그리고 당연히 그때가 전시체제이기 때문에 뭐 민간인들, 야, 지금 민간인들한테 줄 의사나 간호사가 어딨어? 야, 다 프랑스로 보내, 군대로 보내, 가자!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 그 의사와 간호사가 이 천구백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에 턱없이 부족, 아, 특히 십팔 년에 턱없이 부족했다라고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전쟁이 천구백십팔 년 십일월에 끝나거든요. 네, 그 전에 구월, 시월에 사람들이 정말 엄청나게 많이 죽었습니다. 네, 스페인 독감과, 어, 독감 바이러스와 코로나 바이러스의 공통점은 무엇인가? 제가 나름대로 책을 읽으면서 이런 거를 좀 그 고민을 해봤는데요. 네, 천구백십팔 년 의학이 놀랍게도 어떻게 보면 지금과 비슷한 수준에 도달해 있습니다. 에이, 야, 강환국, 너 미쳤냐? 너 진짜 무식하네. 아예 저 무식한 거 맞는데요. 네, 그러니까 물론 지금 백 년 지나가지고 의학이 많이 발달한 거는 사실인데, 예, 결, 결, 결정적으로는 지금이나 예나 그 바이러스의 직접적인 대책은 없, 없습니다. 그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런 거고요. 네, 왜냐하면은 한 십구 세기 말에 이제 미국 의학이 이제 미신에서 과학으로 전환을 합니다. 그때 뭐 존스 홉킨스 대학도 생기고 무슨 뭐 록펠러 메디컬 센터도 생기고 이래가지고 그 미국의 의학이 급속도로 발전을 했고, 그래서 이제 당시에 사람들이 그때 뭐 박테리아인가 뭔가 이런 거는 알았습니다. 사실 옛날에 이제 흑사병이 있을 때는 사람들이 왜 죽는지도 몰랐죠. 어, 신의 천벌이야. 제발 나를 천벌하지 마세요. 아, 제가 채찍을 내립니다. 포, 포. 그래서 자기를 팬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고요. 근데 이제 천구백십팔 년에 이, 이 그 스페인 독감이 있었을 때는 사람들이 대충 알았습니다. 이제 뭐가 위험하고 어떻게 이게 전염이 되는지. 네, 이게 이제 뭐 바이러스와 박테리아가 다르고 결국은 바이러스다 뭐 이런 거를 알게 된 건 좀 후인데, 어쨌든 대체적인 예방 방법도 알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당시에 마스크를 썼고요. 격리를 당연히 했고, 그리고 이제 기침할 때도 상대방 보고서 애취 하는 게 아니라 옆을 가리면서 애취 하는 거, 이런 것도 중요하다는 거를 알고 있었습니다. 물론 당시는 백 년 전이니까 그 기본적인 사회적 자본도 매우 부족했고, 네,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의사, 간호기, 의료기, 약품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치료를 제대로 이제 못 받아가지고 픽픽 죽어나가는 사람들도 매우 많죠. 네, <clears throat> 지금도 그렇고, 예, 어, 그때도 그렇고, 네, 치료 받으면 안 죽을 확률이, 예, 높습니다. 물론 바이러스에 대한 직접적인 대책은 없습니다. 특히 바이러스가 폐를 직접적으로 공격하기 시작하면은, 네, 뭐 그거는 죽는 거지만, 네, 이게 이제 바이러스가 면역 시스템과 싸워가지고 팡팡 해서 이제 둘 다 죽어버리면은 이제 면역 시스템도 약화되어 있기 때문에 박테리아가 hello 와가지고 이 차 감염을 해서 폐렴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사람이 죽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네, 요즘은 이제 항생제라는 게 있죠. 그거로 치료가 가능하고요. 그, 그런 거에 대해서는 당시에도 그런 원시적인 게 있었습니다. 그런 뭐 박테리아 폐렴 백신 이런 게 막 개발돼서 나올 때였어요. 근데 그런 게 있었고, 네, 요즘은 이제 좀 불안전하지만 안티바이러스 약 같은 것도 있습니다. 물론 코로나 바이러스 이 바이러스에 완전히 딱 백 퍼센트 듣지는 않는 약이죠. 그리고 뭐 농흉 같은 걸 빼고 산소 치료, 심장 지원 뭐 이런 거 그때도 다 있었습니다. 그리고 간호사들도 아무래도 이 사람들이 끙끙거리는데 옆에서 먹여주고 물 주고 열 낮춰주고 하면은 생존 가능성을 극대화할 수가 있는데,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요즘 우한처럼 네, 당시 미국에는 간호사 의사가 턱없이 부족해가지고 그냥 병원에서 이렇게 그, 예, 며칠 누워있다가 그냥 죽는 사람들이 매우 많았다라고 합니다. 미국 저, 미국이 이 정도였으면 딴 나라는 말할 필요도 없겠죠. 인도 같은 데 뭐 병원이 있었겠습니까 그때? 그때 원시시대였을 텐데 그때. 그죠? 네, 공통점이 또 뭐가 있냐면은, 네, 무식한 강화국은 바이러스가 무엇인지 이 나이에 처음 배웠습니다. 어, 박테리아와 바이러스가 다른 거구나. 허허, 이런 것도 좀 배웠고요. 아, 바이러스라는 게 동물, 특히 조류에서 뭐 돼지를 거치든 안 거치든 사람으로 오는 거구나. 조류 없애자! 네, 그리고 이제 알엔에이 바이러스, 디엔에이 바이러스가 아니라 알엔에이 바이러스는 mutation, 그 변하는 게 훨씬 더 빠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게 쑥쑥 변하니까 백신을 만들기가 매우 힘든 거죠. 아, 감기라는 것도 다 바이러스 놈들이구나. 네, 사실 코로나 바이러스가 평소에는 그렇게 위험한 놈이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가 평소에 걸리는 그 감기도 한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만드는 감기라고 하네요. 근데 이제 이놈들이 aggressive하고 공격적이 되면은 이 감기가 폐렴으로 발전해가지고 사람을 죽, 어, 죽게 만든다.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아, 정말 주식에서 거래비 같은 놈들. 아, 거래비 같은 놈들이요, 진짜. 에이씨. 네, 그렇습니다. 네, 차이점. 음, 일단 중요한 거는 코로나 바이러스는 독감 바이러스가 아니죠. 이 바이러스는 좀 다른 바이러스입니다. 스페인 독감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고요. 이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그 이십 세기에 세 번의 팬데믹을 일으켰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도-, 스페인 독감, 천구백오십칠 년 아시아 독감, 그리고 천구백육십팔 년 홍콩 독감. 그런데 스페인 독감만 치사율이 이, 삼 퍼센트 정도로 꽤 높았는데 나머지 애들은 그러지, 그렇게 높지 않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그 감염률은 또 엄청나게 빠르죠. 여기 보시면은 스페인 독감에도 이제 감염된 사람이 오억 명, 당시 세계 인구가 십팔억 명밖에 없었는데 아시아 독감도 뭐 이 점 오억에서 십억 명이 걸렸다라고 합니다. 네, 근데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어, 이놈은 훨씬 더 자주 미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독감 팬데믹은 최근 삼백 년에 아홉 번 정도 있었다라고 하는데, 야, 이 코로나는 지금 십 년에 한 번씩이네. SARS, MERS, 코로나 십구. 아씨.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그, 에, 전염률이 좀 낮았습니다. 사스도 다행히도 팔천 명만 전염이 되었고, MERS도 이천 명만 전염이 되었잖아요. 그 대신에 치사율이 엄청 높았습니다. 아, 근데 코로나 십구 이놈은 거의 스페인 독감 수준으로 <coughs> 그, 그 뭐야, 에, 옮겨가는 거는 빠른데, 어, 치사율도 은근히 높죠. 그죠? 뭐 지금 사실 치사율이 얼마인지 알 수는 없지만 대충 지금 나오는 숫자가 이에서 삼 퍼센트 아니겠습니까? 한국은 그거보다 좀 낮고요. 의료시설이 좋으니까. 어쨌든 좀 불안합니다. 그죠? 도대체 왜 이놈은 십 년에 한 번씩 지랄이냐 이겁니다. 정말 짜증나네요.
네, 그리고 이제 또 차이점 뭐냐 하면은, 음, 다행히도 지금 코로나 십구는 천구백십팔 년부터 넘버 투 이슈가 아닙니다. 천구백십팔 년의 넘버 원 이슈는 전쟁이었죠. 이거 일단 매우 좋고요. 관련 정보로 사실 다 공개되어 있습니다. 어, 어떻게 뭐 예방을 하는지, 뭐 내가 걸리면 뭘 해야 되는지 그런 거 다 알려져 있죠. 좋습니다. 치료 방법도 당연히 옛날보다 좀 더 나아졌고 예방 방법도 다 알려져 있고, 그리고 의료시설 플러스 의료진도 백 년 전보다는 비교도 안 되게 많습니다. 물론 이제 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막 천만 명, 일억 명이 걸린다 하면은 그럼 대책이 되어 있는가? 그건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는데 저한테 물어보지 마십시오. 어쨌든 그 옛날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백신이 나올 가능성도 조금 있겠죠. 그죠? 뭐 지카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육 개월 만에 백신이 나왔다라고 하는데요. 그죠? 그리고 이제 다행히도 뭐 요즘은 뭐 자본이 풍부하고 그리고 배달 음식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그냥 방에 처박혀가지고 한두 달 있는 것도 가능합니다. 근데 문제는 인구 이동이 백 년 전보다 훨씬 빠르죠. 그래가지고 전염병이 쑥쑥 빨리 이제 전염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옛날처럼 무식하게 국경 도시 막기가 좀 어렵습니다. 물론 중국은 무식하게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천구백십팔 년에도 상대적으로 스페인 독감을 비껴간 나라, 호주. 호주는 그냥 항구에서 무식하게 엄청나게 다 막았다라고 하고, 그리고 무슨 뭐 그 웨스트 사모아인가? 그런데도 그냥 아예 배 못 들어오게 했고, 미국에도 몇몇 마을은 그냥 버리, 바리케이드를 쳐놓고 외, 음, 외부인 오면 전부 다 꺼지라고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살아남았다라고 하는데, 그렇게 하기가 이제 요즘은 상대적으로 좀 힘들죠. 예, 스페인 독감이 좀 달랐던 게 아무래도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는 늙은이들이 많이 죽는데 스페인 독감은 의외로 젊은이들이 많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전 세계 젊은이 중에서 팔에서 십 퍼센트가 그때 죽었다라는 그런 통계도 있어요. 진짜 무섭, 무섭, 무섭죠, 그죠? 이십 대, 삼십 대. 그리고 이제 코로나 십구가 더 강하게 변할 가능성이 그 있는 거는 very bad인데 그런 확률이 다행히도 그렇게 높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그것도 제가 그 설명을 드리는데, 자, 제가 가장 궁금했던 게 이거죠. 스페인 바이러스가 어떻게 사라졌는가. 저는 어떤 천재가 와가지고 헤이 호호 백신 이렇게 했을 줄 알았는데 어 그게 아니었습니다. 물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때 앉아가지고 연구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이 베리의 책에도 그 노력이 나와 있습니다. 누가 어떤 연구를 했으며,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들의 연구가 의학에 큰 도움이 되기는 하는데 이 스페인 바이러스 퇴치에는 도움이 별로 안 됐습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바이러스가 사라졌냐 보니까 일단 면역력 구축. 예, 사람이 일단 이 바이러스를 겪고서 안 죽으면은 그거에 대한 면역력이 생기는 거죠. 이 스페인 바이러스가 전 세계를 한번 확 돌아보니까 더 이상 감염시킬 사람이 이제 별로 없었던 겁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벌써 면역을 이제 그 갖춘 거죠. 딱 아니면 죽어버렸든가. 그리고 바이러스가 알아서 약해졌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라는 게 원래는 그렇게 강력한 바이러스가 아니잖아요. 근데 이 스페인 바이러스만 정말 미친 듯이 강한 바이러스입니다. 이 바이러스는 계속 mutation을 하는데 여기 주식에도 그렇지만 평균 회귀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엄청나게 강한 바이러스가 계속 mutation을 하면서 이제 평균 바이러스, 그러니까 별로 위험하지 않은 바이러스로 수준이 좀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스페인 독감이 천구백이십 년부터는 자연스럽게 이 세계에서 사라지게 되었던 것 같고요. 천만 다행이죠. 그죠? 왜냐하면 이 바이러스가 보통 한 동네에 들이닥쳐가지고 보통 이제 인구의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를 확 감염시키고 다시 사라지는데 육에서 팔 주 정도 걸렸다라고 합니다. 육에서 팔 주 후에 이제 그, 에, 면역 시스템이 그거를 이겨내거나 아니면은 죽거나 그 두 개밖에 없는 거죠. 그죠? 근데 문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코로나는 독감 바이러스가 아니다. 얘도 좀 육 주, 팔 주 정도 이제 중국이랑 동네를 확 돈 다음에 좀 약해졌으면 정말 좋겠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렇게 말을 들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mutation, 이 변화라는 게 랜덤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강해질 수도 있는 거죠. 그럼 우와, 독감의 전염력 플러스 MERS의 치사율, 어. 야, 정말 끔찍하네. 생각하고 싶지 않네요. 근데 물론 이제 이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놈도 엄청나게 강한 놈이기 때문에, 평균이기 때문에 다시 약해질 가능성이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한 구십 퍼센트는 넘지 않는가 싶습니다. 그래도 독감의 전염력 플러스 MERS의 치사율 같은 이 미친 코로나가 될 가능성도 몇 퍼센트는 있다는 거죠. 무섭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자의 암울한 예언, 그 베리 말은 독감 팬데믹도 무조건 다시 발생한다. 그건 그냥 시간 문제일 뿐이야. 조시, 조심하세요. 뭐 이런 말이었습니다. 예, 네, 또 웃기는 거는 이 스페인 독감의 인류 역사를 크게 바꿨습니다. 당시 천구백십구 년에 일 차 세계대전을 이기고 윌슨 대통령이 프랑스에 가가지고 프랑스, 영국, 이태리와 이제 일 차 세계대전 휴전 협상을 했습니다. 독일한테 이겼으니까 이 독일을 어떻게 다뤄야 될까, 이거에 대해서 협상을 했는데요. 이때 스페인 독감에 걸립니다. 근데 스페인 독감에 부작용이 또 있는데 이게 그 감기만 나가지고 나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 나은 사람들이, 에, 그 나은 사람들이 뇌도 좀 공격해가지고 애를 좀 어벙하게 만들고 치매, 우울증, 환각 이런 거를 주는 경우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바로 그게 윌슨 대통령이 딱 걸린 거예요. 당시 이제 스탠스가 어땠냐면은 프랑스는 어, 저 망할 독일 놈들, 어, 저 새끼들 때문에 우리 수백만 명이 죽었어. 우리 독일 놈들 작살을 내야 합니다. 뭐 이랬고요. 윌슨은 어이, 승리 없는 평화가 필요합니다. 이제 우리가 이겼으니 우리가 관대해줘야죠. 허허허 이래가지고 의견을 좁히지 못했는데 이 협상의 가장 중요한 순간에 윌슨의 반치매가 오는 겁니다. 이제 감기 때문에, 독감 때문에 누워가지고 이, 삼 주 후에 눕고 일어났는데 애가 좀 맛이 갔어요. 그래서 에임, 아임 해가지고 이제 프랑스의 요구를 다 인정을 해줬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어요. 독일한테 그 전쟁 보상금이 뭐 천억 마르크, 당시 뭐 천억 마르크면 지금 뭐 그 뭐 몇 조 유로 아니겠어요? 뭐 그렇게 있고, 그리고 전쟁에 이제 모든 책임은 독일이 지는 것이다. 그리고 니네들 군대도 가지면 안 되고 해군도 가지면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니네들은 병신 국가다. 백! 이런 식으로 나왔으니까 독일 애들이 이제 반감을 사게 됐죠. 그래서 세계 경제가 망가질 때, 그리고 독일 사람들이 절망에 빠져 있을 때 이 아저씨, 히틀러라는 아저씨가 와가지고 어, 우리 이제 복수를 할 거야. 우린 독일의 굴욕을 받겠, 음, 갚겠다. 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네, 또 이 차 세계대전이라는 비극이 또 발생하게 됐습니다. 네, 요약을 하면요. 스페인 독감과 코로나 십구 비슷한 점이 은근히 많습니다. 특히 이제 직접적인 대책이 별로 없다는 게 상당히 암울하고요. 백신이 뭐 언제 나올지도 모르잖아요. 그죠? 아, 그리고 제길 감염 속도와 치사율도 은근히 비슷해요. 하필 이, 이런 게 매우 짜증나는 거죠. 그죠? 그래서 현재로서는 바이러스 약해지기를 기도하는 수밖에 없다. 이게 지금 결론인 것 같습니다. 으아. 일단 그, 에, 스페인 독감은 이제 한 동네 침입해가지고 빠바바바방 한 다음에 육, 팔 주 만에 약해졌는데, 그럼 한국이 지금 정시, 에, 크게 발발한 게 이월이잖아요. 그러면은 육, 팔 주 후, 뭐 사월이면 약해질까? 아, 전 정말 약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거 좀 진짜 불안해요. 저 부모님도 한국에 있고 그래가지고요. 네, 그래, 물론 이제 저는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왜냐면 코로나 바이러스 자체가 이제 매우 강한데 대부분 코로나 바이러스는 약하거든요. 그래서 다시 평균 회귀로 약한 코로나 바이러스로 제발 좀 돌아왔으면 좋겠고요. 물론 반대로 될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때까지는 칩거, 손 닦기, 사람 피하기. 네, 뭐 삼, 사월까지 진정이 안 됐으면 제가 또 한번 영상을 찍게 되겠죠. 그죠? 그리고 코로나가 깨지는 조짐이 보이면은 주식도 다시 오를 겁니다. 오를 겁니다. 예! 네, 그 좋은 내용 아니었습니까? 그러면은 구독을 하시고, 네, 그리고 구독을 하신 다음에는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를 누르는 겁니다. 싫어요를 누르면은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